안녕하세요, 멍사운드입니다. 오늘은 자존감과 삶의 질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 합니다. 자존감과 삶의 질을 높이는 만나는 이성도 하는 일도 다 잘 되실 겁니다. 우선 매일 밖을 나가는 겁니다. 매일 힘들다면 주말마다 번화가를 나가는 것이죠. 간단한 산책도 좋고 사람 구경도 좋습니다. 십 분도 괜찮지만 삼십 분, 한 시간이 되면 더 좋습니다. 사람마다 기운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가게에 들어가면 갑자기 손님이 부글대고 내가 어딜 가면 사람이 모여드는 경우입니다. 이런 분은 좋은 기운을 가졌다는 겁니다. 사람마다 각각 기운이 다르고 그걸 뺏고 뺏기는 것도 가능하지만 기운이 좋다면 뺏기지 않게 만나는 사람을 줄이고 집에 있거나 혼자 있어도 좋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고 이게 또 매일 바뀝니다. 매일 혹은 주말마다 번화가에 나가면 주눅이 들고 내가 있을 곳이 아닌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기가 죽는 거죠. 그렇게 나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심신을 수련해야 합니다. 매일 외모적이던 내면이던 운동, 얼굴, 머리, 외모, 책 읽기, 공부 등 얼굴도 피부면 피부결, 피부톤 등 초반에는 외모를 가꾸다가 패션 등 머리 스타일, 운동 등 나중엔 내면까지 공부, 화법, 책 읽기, 독서 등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렇게 매일 쌓다 보면 어느 순간 일 년이던 이 년이던 보통 일 년 안에 이루어집니다. 내가 있으면 안 되고 주눅들던 바깥 세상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평소 똑같이 가던 번화가 길거리인데 주변을 보면 별거 없네? 다 그다지 싶습니다. 내가 더 잘난 것처럼 느끼고 또 그렇게 실제 변했기 때문이죠. 쭈구리처럼 있다가 어느 순간 별거 없이 느껴지고 내가 당당해지고 다 똑같네 싶이 느껴지면 성장한 거고 성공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실행력, 실천력이죠. 이상입니다. 멍멍.